오늘의 첫 미션은 이터널 다이스의 다모클레스 무한입니다. 일단 아이템을 돌릴 수 있어요. 무려 방 2칸이라는 싼 가격으로. 하지만 30% 확률로 아이템이 사라집니다. 그래도 6칸보다는 템포가 좀 많이 빠르기 때문에 한번 무한으로다가 즐겨봅시다. 한 번, 두 번. 오, 둘 다 괜찮은데? 세 번. 와. <laughs> 이게 욕심을 너무 많이 내면 안 돼. 아. <laughs> 하, 신나네. 욕심을 너무 많이 내면은 이게 또 아이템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뭔가 30%인데 빨리빨리 사라지는 것 같은 이 느낌. 가보자. 여기가 비밀방. 설마. <gasps> 야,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였네? 잠깐만. 오케이, 일단 책은 한번 들어줍시다. 하, 이거 나와주나? 오케이, 클리어 룬에다가. 오, 폭식이다. 이거 사기템인 거 아시죠? 아이템이 이제 돌면은 이렇게 고유의 스탯을 가진 피맥이랑 같이 번갈아 가면서 돌아요. 이거는 연사 샤스인데 굳이 먹지 말고 연사 사거리 버리고 데미지, 그치? 피맥 하나가 무려 데미지 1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너프된 점이 있는데 폭식을 먹으면은 무조건 음식류 먹으면은 0.03 이속이 까여요. 0.03의 이속이, 아이고, <gasps> 야, 지금 맞으면 어떡해. 그리고 폭식 특성상 음식 아이템을 먹으면은 잠깐 동안 대폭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거 일단 이속을 하나 먹어야겠다. 연사도 그냥 챙기고. 괜찮아. 부활 아이템 먹으면 돼요. 넥슨작이냐고요? 아니요, 넥슨작은 아니에요. 이속은 어느 정도 됐는데, 아, 저거 근데 보스가 맞을 수밖에 없었다. 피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녀석이었어. 데미지 4.5에다가. 어우, 너무 깔끔한데? 어? 메가 알약? 체력 회복 미쳤다. 우와, 데미지네 둘 다? 데미지 럭업이야 무려. 미쳤다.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지.
폭식이 참 좋아 이게. 그냥 피맥만 먹는데도. 그리고 악마방 최대한 많이 돌려서 유그가 먼저 나오면 좋아. 유그 먹고 데미지 먹고 그렇게 갑시다. <clears throat> 어차피 폭식 때문에 피맥 보급이 되게 잘 된단 말이죠. 피맥이 되게 잘 나올 거기 때문에 무난하게. 그렇지. 아직 안 떨어졌을 때 빨리 가야 돼. <laughs> 아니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 30이 두 번 연속 발동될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상하다. 데미지다. 데미지의 사거리? 데미지 사거리 먹고 무난하게 연사 챙기고 빠르게 내려가야겠는데. 아니다, 달방 한번 보자. 그렇지, 여기서 조금 아깝긴 하네. 마비. 그리고 지금 체력이 좀 많이 여유로우니까 여기서 파밍까지 하자. 운 좋으면은 천사 텔이 되거든요. 나이스. 천사 아이템 소환. 트롤폭 하고 천사 소환을 해가지고 이거 다 돌리자. 안되겠다. 나이스. 이걸 원했다 이 말이야. 그냥 같이 잡아. 같이 죽여 그냥. 어? 야, 두 개씩 나오는구나. 우유는 좀 그렇고. 나이스. 데미지? 데미지를 꾸준히 챙기는 것도 근데 소울하트가 좀 아깝네. 아유, 그냥 먹자. 어우, 야, 뭐야. 연사업에다가 럭업? 야, 이거 하니까 럭업 챙기기도 너무 쉬운데 <clears throat> 럭 들어가는 게 또 많아요. 데미지 럭업에 연사 럭업에. 우와, 이것도 그렇고. <laughs> 어? 이거 6초마다 1초 무적인데 그 타이밍에 다모가 떨어지면은 살아요. 물론 이게 말도 안 되는 확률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걸어보자. 그쵸, 폭식이 사기템이야.
아야. 이제는 뭐 맞아도 돼. 그죠? 이미 피격을 한번 맞았기 때문에. 와, 수시 합격하고 친구들 수능 깔아줬다고? 와, 뭐야. 수시 합격자가 제일 마음 편하긴 해. 와, 이게 천사가 열리네? 샤스에 연사 일단 먹어주고 돌리고, 럭업의 샤스네. 한 번 더. 연사의 샤스 한 번 더. 헉, 데미지다. 아, 천사 조금 애매한데? 연사의 럭업 먹어주고 데미지의 샤스. 아, 사라졌어. 데미지라도 먹을걸. 최대한 많이, 많이 돌리는 게 낫긴 해. 어? 이거 헉, 데미지의 럭업 나이스. 와, 트리사가 나오네? 트리사? 홀리 라이트? 됐다. 트리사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한번 뺍시다. 오, 나이스 희생방. 어? 메가알약. 배드 가스? 이거 악마를 먼저 가야 되거든요? 물론 천사방도 있긴 한데 악마방 가서 다모클레스 하나 더 중첩을 하고, 지금 내가 살아있을 때 활동을 많이 해야 돼. 아니면 여기 아이템? 까비. 악마 나와라. 아이고야, 절망적인데. <laughs> 와, 너무 절망적인데. 상점에서도 이렇게 피맥 관련 아이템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샤스의 럭업? 어이구야. 럭업의 연사 나이스. 야, 연사 2.5 max야? 아니, 이제 부활템을, 와, 해모 먹어주고 바로 내려가자. 시간이 없다. 아, 맞다. 희생방 한다는 거 까먹었다. 아이작 한글 패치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데?
이거 맞으면 안 돼. 그냥 영어 버전으로 하는 게 저는 더 깔끔한 것 같아요. 한글은 그냥 지금은 뭐 재미로 하는 단계고 나중 가서는 그냥 영어로 하지 않을까. 영어로 이름도 뭔가 한글 별로 이상하고 <laughs> 좀 그래. 이속의 데미지 나이스. 데미지 luck up이네. 무조건 먹고. 야, 다모 어서오고. 그 다음에 돌리고 데드캣이다. 와, 이걸 생존한다고? 이거 맞아? 다모 1중첩 해주고 생존까지. 너무 나이스하잖아. 와, 미쳤다. 크, 그치 그치. 자, 일단 데미지 샤스 먹고 돌려서 돌리고 또 돌리고. <gasps> 데미지 luck up. 와, luck 챙기는 거 너무 쉬운데 이게 맞나 싶다. 데미지 샤스? 나이스 동저. 데미지 샤스보다는 luck템을 조금 더 먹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돌리고 더블이네? 알약도 한번 써주고. <laughs> 바로 사라지네. 갑시다. 아, 뭔가 luck템이 필요한데. luck이 지금 8, 벌써 8이야. 중간에 어이없게만 다모가 안 떨어지면 좋겠다. 오, 야, 데미지의 luck up? 아이고, 하나 사라졌다. 데미지 샤스? 데미지는 지금 충분하니까 계속 돌려가지고. 어? luck up의 샤스? 아이, 이게 제일 별로긴 하다. luck up이니까 그냥 먹어주고. 연사 max나 다모 나온 게 진짜 다행이다. 피했고. 오, 데드아이도 있네? 아, 파운드 소울인 줄? 야, 다 사라지면 어떡해. 어? 데미지 luck up. 됐다. 와, luck 11이야. 그리고 벌써 엄마발인 거 알아야 돼? 엄마발이라서 먹티카드 꼭 챙겨가야 돼.
어? 데미지 럭업이다. 아, 이 식빵 너무 좋은데? 안되겠다. 내일 저녁은 식빵이다. 참을 수가 없다. 옛날에 여기 이사오기 전에 어? 연사 max다. 연맥 챙기고 피맥이라고? 잠깐만. 어? 데미지에 샤스 이거 먹고 여기 들어가자. 헉, 칼이네. 근데 오늘은 칼이랑은 조금 안 맞는데. 패스. 버서크. 유그? 유그? 아, 근데 유그 하면은 저거 되는데? 구피가 사라지는데? 오, 30% 되게 많이 버티는데? 많이 버텼다. <gasps> 여기가 진짠데. 와, 잠깐만. 와, 잠깐만. 4개 사라졌어. 한 번 돌렸는데. 나이스. 데미지 3.2배. 테크 5 먹어주고 테크 2도 먹고 가자. 와, 개이득 봤다. 붙였어, 붙였어. 그래서 무슨 얘기 했었더라? 식빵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사오기 전집에 이제 지하 상가가 있어요. 지하 상가에 식빵집이 있었거든요. 인기가 진짜 많은 거야. 무슨 초코 식빵, 옥수수 식빵, 막 치즈 식빵 이런 거를 파는 데였는데 인기가 진짜 많았어. 막 맨날 다 품절되고 사람들 맨날 줄 서서 사 먹고. 그래서 한번 아니 도대체 맛이 어떻길래 하고 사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 식빵에 마요네즈요? 저 마요네즈랑 케찹 싫어해요. 감자 먹을 때도 무조건 생으로 먹고, 케찹이랑 이게 별로 나는 별로더라. 옛날에 TV 프로에 그런 게 나왔어요. 여학생 둘이 나왔는데 한 친구는 마요네즈를 생으로 먹고 다른 한 친구는 케찹을 생으로 먹었어요. 그거 보고 나서 싫어졌어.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거 보고 나서 이후로 케찹이랑 마요네즈를 안 먹게 됐어요. 엄청 옛날이었는데, 학생 때였는데. 어? 이속의 샤스? 주사기 세트 했고 데미지 굳이? 먹자. 헉, 데미지 럭업 또 나왔었네? 뭐야? 어? 화성인이었나? 모르겠어. 무슨 프로였는데 그냥 냉장고에서 케찹을 꺼내가지고 그냥 막 먹어요. 마요네즈도. 한 명은 마요네즈, 한 명은 케찹. 막 먹더라. 근데 그거 보고 뭔가 싫어졌어. 그냥 확 싫어졌어. 와, 대박. 연사는 좀 낮긴 한데 아바돈 그냥 먹을게요. 모든 빨간 하트가 이빌하트가 되고 이빌하트 2개 추가.
감티 먹을 건 맘스터치? <gasps> 맘스터치 좋지. 맘터 그 케이준 감자 그게 진짜 괜찮은데. 됐다. 내 화성인 보면서 내가 생각한 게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좀 <laughs> 주작 같다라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몇몇 개 보면은 그런 것도 있었어. 사이다로 머리 감는 사람. 그게 왜 그런다 그랬더라? 탄산 때문에 감는다 그랬나? 아무튼 막 사이다로 머리를 감더라고요. 그런 사람도 봤고 그게 난 이해가 안 되더라고. 약간 이제 TV 프로에서 유튜브 주작하듯이 그렇게 나온 게 아닐까. 아, 이거 3.2배 때문에 너무 세다. 아, 이게 안 떠? 여기 안 뜨네. 야, 다모 안 떨어지는 거 봐. 까비. 마요네즈를 그냥 먹는다고요? 아니, 어떻게 그냥 먹지? 아, 그거 못 먹게 느끼하고 막. 나이스 나이스. 하나 잘못 먹었다. 데미지 먹고 돌리고. 와, 두 개 날라갔어. 와, 씨, 이거 맞아? 괜찮아. 여기 아이템이 6개나 있다. <laughs> 잠깐만. 와. 와. 어? 크리켓? 와우. 묻혔다. 선물 상자 나와라. 쉴드 티어가 제일 나아 보이긴 하고. 어, 뭐야. 안 사라지네? 아, 잘 버티나 싶더니 안타깝구만. 그래도 스플래시에 쉴드까지. 와, 한방인데. 야, 무슨 벽력일섬 마냥. 벽력일섬은 아닌가? 뭐 아무튼 다모 안 떨어지네. 역시 부활템이 있으면은 다모는 떨어지지 않아. 강한 자한테 약하고 약한 자한테 강하기 때문에. 아, 이거 어딜까? 느낌이 닿는 대로 비밀방을 끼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보자.
찾았다, 이 녀석. 우와, 뭐야. 어떻게 이런 데미지가 나오지? 38 데미지인데? 허허허, 되게 신기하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트까지 한 번만 가볼까? 궁금하네. 와, 진짜 세다. 우와. 우와. 역시 혈사인가? 너프 아닐걸요? 혈사 너프 안 됐을걸요? 오히려 타수 증가되지 않았나? 조금? 모르겠네. 다음. 우와, 얘 한 번에 죽었어. 다음. <laughs> 그렇지, 다음. 아, 너프 됐어요? 뭐 너프 됐대? 한 대에 몇이나 들어갈라나? 1타 증가라고? 가자. 우와. 우와, 야, 이거 데미지 몇이야? 더미를 깔아서 한번 확인해볼까? <gasps> 아니, 10만 데미지라고? 이거 맞아?